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한 주간 평안하셨는지요? 야 모이자의 야모부동산 길웅입니다. 오늘은 어떤 얘기를 해드릴까 하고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제가 이렇게 타이틀을 잡아봤습니다. 이렇게 잡아봤는데, 어, 제가 이제 저는 개인 사무실이 선릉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선릉에서 어, 좀 있다가 이렇게 오게 되는데, 예, 전화 한 통을 받았어요. 오기 전에. 예, 어떤 전화냐면 작년에 어, 압구정동 쪽에 어, 제가 상가를 하나 이제 에, 그, 어, 사실 수 있게 도와드린 분이 있는데, 그 상가의 세입자가 월세를 못 내는 거예요. 뭐, 어, 이제 대략 면적이 실평수가 칠십 평, 어, 월세는 한 오백만 원 정도. 그리고 이제 지하입니다. 에, 근데 전층을 다 쓰고 있고, 어, 이제 그런 상가를 하나 이제 구하시게 됐는데, 그 상가는 압구정동 가로수길 이면의 코너 지하가 단점이고, 그리고 땅의 면적이 땅 지분이 상가인데도 불구하고 사십삼 평이에요. 사십삼 평. 사십삼 평입니다. 지분이 압구정. 어, 땅 지분 사십삼 평의 압구정동 이게 상가죠. 상가인데 압구정동이잖아요. 압구정동의 아파트 한 평에 얼마죠? 어, 아파트 뭐 삼십사 평이든 아니면 또 그 압구정동 아파트 건너편에 빌라들이 있는데 그 빌라들의 땅 지분 한 평이 얼마인지 또 일반 주택들의 땅값이 얼마인지 계산을 해보면, 에, 실제 이 상가에, 이 상가의 땅 지분 한 평의 공시가도 한 사천에서 오천 정도 됩니다. 오천. 굉장히 공시가만 해도 꽤 되는 금액이죠. 근데 이거를 이제 공시가보다도 상당히 이제 저렴하게 구입을 하시게 해드렸는데, 문제는 이 안에 들어있던 세입자가 아, 이제 그 음식점을 하고 있는데, 에, 코로나 때문에 장사가 잘 안 돼서 월세를 못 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사신 임대주께서는 이제 어떻게 하면 좋냐 하고 의논을 해 오신 거였어요. 제가 그런 전화를 받았습니다. 근데 제가 얘기하기를, 어, 장사를 코로나 때문에 못하는 것은 인정이 되지만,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어, 이 상가를 팔거나 안 좋은 물건이라고 생각을 하실 것은 아닙니다. 어, 지금 이 순간이 좀 지나가면서 어, 그러다 보면 어, 실제로 상업용 투자에 있어서는 어, 굉장히 좋은 결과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단 두 가지. 대박과 쪽박의 갈림길과 관련된 얘기입니다. 두 가지. 하나는 투자 시간을, 어, 투자하는 그 기간을, 기간을 한 오 년에서 한 팔 년 정도 이렇게 보시기를 제가 이제 희망을 하죠. 이렇게 보시고, 그리고 어, 지금 월세가 예를 들어서 이제 얼마가 책정이 되어 있는 금액보다 잘 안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러면 방법을 월세를 최소한으로 하든지 아니면 임차인을 바꾸든지, 현재는 코로나 기간이기 때문에 임차인을 바꾸기가 비교적 어, 수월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은행 금리, 금리만, 금리만 커버하고 넘어가는 겁니다. 금리만 커버하고. 그러면 압구정동 같은 경우에는 호재가, 호재가 있죠. 어, 신사역도 호재가 있습니다. 신사역. 신분당선이 넘어가는 곳이니까. 또 압구정동 현대아파트가 있죠. 어, 얼마 전에 반포주공이, 반포주공이 어, 부동산 대책과 관련해서 어, 이주를 하려고 했다가 작년에 스탑했습니다. 섰어요. 그런데 어, 불과 며칠 이제 된 것 같은데 현수막을 걸었습니다. 반포주공 아파트 이주를 언제부터 언제까지 하기로 결정했다. 이렇게 현수막이 걸렸습니다. 그러면 어, 다시 들썩들썩하죠. 마찬가지로 압구정동 현대아파트가 이천팔 년도에 그 당시 이천칠 년, 이천팔 년 초반까지 십오억에서 십육억 정도 나가던 게 이천팔 년 오월 딱 들어서면서 반토막 거의 비슷하게는 아니지만 그래도 한 십일억 정도로 떨어졌어요. 근데 이천구 년, 이천구 년 삼월에 다시 회복했습니다. 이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대박과 쪽박의 갈림길은 물건 자체에 있기보다는 내가 바라봤던 물건이든 내가 소유했던 물건이든 그 물건의 가치가 없어서가 아니고 그 물건이 불안해 보일 때 대박과 쪽박의 갈림길이 생긴다, 이런 얘기를 이제 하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내가 선택한 물건에 대해서 어, 객관하, 객관적으로 바라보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지만 두 가지. 일단 어, 투자하는 기간을 약간 멀리 보시길 바랍니다.
상업용 부동산에 있어서 예외가 없을 정도로 거의 다 어, 맞아 돌아갑니다. 그리고 이 기간 동안에 가는 동안에 또 그 지역에 개발이나 호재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냥 대박으로 가는 거죠. 그런데 이 기간이 애매해서 불안해가지고 팔아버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면 대박이 쪽박으로 가는 거죠. 쪽박으로. 굉장히 관, 상투적인 얘기 같고 관념적으로 들리실 수도 있지만 실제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그러니까 현재 상업용 부동산을 취득을 하셨거나 상가 건물을 사시려고 하시는 경우는 모두가 다 월세를 바라보시면, 계속 제가 말씀드리지만 월세에 초점이 맞춰지면 투자는 잘못하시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월세에 초점을 맞추지 마시고 그야말로 투자라는 말처럼 투자에 초점을 맞추셔야 돼요. 그러니까 미래에 대한 투자니까 내가 선택도, 어, 선택도 내가 누구에게 디테일한 보고서를 받고 그렇게 선택을 하는 게 아니고 객관적인 서류라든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기본적인 위치 그리고 사람의 유, 유동인구 이런 거를 파악이 되면 그러면 빠르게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지금 같은 기회가 참 좋습니다. 빠르게 선택을 하시고 이 부분에 방점을 찍으시면 안 돼요. 그래서 구입을 하시고 월세가 이게 은행 금리만 커버하기를 바라세요. 그러시면 됩니다. 금리만 커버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지역을, 지역을 선정하시는 데 도움이 돼요. 왜? 금리 커버를 생각하지 않고 월세가 높기를 바라면 어떻게 되겠어요? 같은 돈이라도 지역을 저 강북이나 강동이나 강서나 이렇게 가겠죠. 그러니까 월세를 금리를 커버한다고 하시면 자기 돈으로 상당히 지역을 자유롭게 선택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지역 얘기가 나왔으니까 어, 많은 분들이 지역을 강남구 방송을 하면 시청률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저기 뭐 이제 외진 지역을 방송하면 아무도 안 보나 봐요. 그래갖고 이제 곤란합니다. 근데 이 지역에 함정이 있어요. 강남구가 좋을까요? 어, 얼마 전 방송에도 설명드렸지만 강남구에서 칠십 퍼센트의 건물들은 그렇게 인기 있는 건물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강남구가 좋을까요? 지역이 그렇게 우선스러울까요? 그렇지 않죠. 지역보다는, 지역보다는 위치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가진 돈을 가지고 월세를 우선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금리를 커버한다고 생각하시고 그러고 지역을 들어가고 그 지역에서 위치를 선정을 하시면 그러면 어 거의 뭐 한 칠십 점 이상은 건물을 고르는데 통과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대박과 쪽박의 비, 갈림길은 이렇게 지금 저 제가 손님께 전화를 받아가지고 이렇게 잠깐 예시를 드렸지만 뭐 구체적으로 위치는 말씀 안 드리지만 이렇게 사십삼 평의 땅 지분이 얼마나 기가 막힌 땅 지분이겠어요. 근데 이거를 이 앞에 분은 홀라당 팔아버렸어요. 어, 그 뭐 안 오를 거다, 언제 개발되냐 이런 거죠. 그런데 이 부동산은 어, 마치 저기 그 돼지꼬리 묻어두면 소꼬리가 되는 건 아니지만 묻어두면 상당히 가치가 있다는 건 누구나 다 알고 계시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이렇게, 이렇게 좋은 것도 불안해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사신 분은 혹시 이 방송을 보실지는 모르겠지만 이걸 사신 분은 이렇게 좋은 거를 놓고도 불안해 하는 거예요. 월세가 잘 안 들어온다 이거죠. 그래서 월세를 절반으로 깎아주는 거예요. 그러면 은행 금리를 커버해요. 그러고 가는 거죠. 대신에 내가 들어간 돈 뭐 십억이면 십억에 대한 그 뭐 투자 이익은 따로 없겠죠. 그렇지만 그 묻어두는 겁니다. 묻어두는 거예요. 이게 부동산 투자의 사실은 본질이고 근간인 거죠. 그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좋은 것도 그러니 일반 분들이야 지금 코로나 때문에 월세 안 들어오지, 어, 뭐 임, 임차인들 뭐 이렇게 말도 잘 안 들을 테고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물건을 사시려고 하는 분은 제가 끝으로 어, 멘트를 한다고 하면 낡은 건물을 사세요. 낡은 거. 그리고 장사가 안 되는 건물을 사세요. 장사가 안 되고 낡은 건물. 대신에 지역은 중시하지 마시고 위치를 중시하세요. 위치를. 이 위치라는 것은 곧 유동인구의 유동성이죠. 어느 지역이든 상계동이든 뭐 노량진이든 어디든. 그렇게 해서 낡은 건물, 오래된 건물을 사시고 그럼 장사가 안 돼서 돈 월세 안 들어오잖아요. 그럼 그거는 컨설팅을 받으세요. 컨설팅을 받아서 그래서 점포를 그 안에 점포 개발이 될 만한 업종이나 그런 것들을 집어넣어요. 그러면 그 건물은 외관 리모데이션, 리, 리노베이션 좀 하면 확 살아날 수밖에 없습니다. 확 살아나면 그 앞에 있는 사람은 홀라당 버리고 가는데 뒤에 들어가시는 분은 어, 외관 리모델링 한 일억이나 이렇게 해서 어, 일억 정도 발라서 하고 그 다음에 일 층 점포 개발해서 붙이면 그러면 정말 상상할 수 없는 수익이 나요. 이렇게 하는 게 제가 얘기 드리려고 했던 어, 이제 대박 투자 리모델링이 대안이다. 이 얘기를 드리고 싶은 겁니다. 현재는 코로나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 하잖아요. 그러니까 힘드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아, 이천팔 년도에요. 이천팔 년도에 그 미국발 뭐 금융위기가 있었죠. 그래서 이천팔 년도 제가 또 십이월 공교롭게도 삼십일 날, 십이월 삼십일 날 이제 제가 사무실에서 기업을 하는 분하고 이제 상담을 하게 됩니다. 편안하게. 근데 이분이 하는 말이 오늘 십이월 삼십일인데 내년 일월 달 들어가면 도산하는 기업이 엄청 많아지고 부동산은 얼음장이 될 거래요. 이분이 기업을 오래 한 사람인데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아, 그러십니까? 그리고 이제 듣고 있죠. 어떻게 됐을까요? 이천구 년 일월 일일 날, 이천구 년 일월 달부터요. 부동산 거래 건수가 그야말로 이렇게 수직 상승을 해요. 삼월 달 돼서는 뭐 말도 못하죠. 그게 알 수가 없죠. 그러니까 그 지금 이천팔 년으로부터 지금 정확히 또 조금 더 나아가 보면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팔 년도를 한번 주변에서 되짚어 보세요. 이천십팔 년도 어땠는지. 이천십팔 년도 아파트들 상당히 재미있었을 겁니다. 뿐만 아니라 상업용도 그렇고요. 그러니까 십 년의 텀이 이렇게 어, 불러주는 거죠. 이것이 꼭 어떻게 맞아 들어갈지는 모르지만 적어도 부동산에 있어서는 많은 물자들이 들어가서 지어지는 게 건물이고 아파트다 보니까 이 십 년이라는 텀을 무시할 수가 없는 거죠. 아, 그렇습니다. 오 년이 됐든 십 년이 됐든 아무튼. 그래서 리모델링이 대안이다라고 이렇게 이제 써놓은 것은 다시 정리를 드리면 코로나 같이 좋은 이런 기회에 건물을 사실 분들은 낡고 오래된 건물을 사셔서 그 건물을 어떻게 할 줄 모르실 거예요. 그러니까 반드시 컨설팅 자문을 받으세요. 컨설팅료를 내세요. 그걸 내실 생각을 하시고 컨설팅을 받으시면 그러면 그 안에 점포를 어떤 거를 입점을 할지 반드시 위치는 보셔야죠. 위치는. 지역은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항상 많은 사람들이 지역을 보시는데 지역은 두 번째예요. 위치를 보시면 됩니다. 지역 안에 위치가 들어가 있죠. 위치가. 그래서 어, 점포 어, 컨설팅을 받아서 거기에다 점포를 입점을 하면 어, 리모델링비 일억 정도. 이 기준은 보통 이제 칠십 평에서 팔십 평 대지에, 대지에 오 층 어, 건물입니다. 오 층 건물. 오 층 건물. 칠십 평에서 팔십 평의 오 층 건물을 리모델링, 외관 리모델링을 하는데 일억 정도 보시면 돼요. 일억. 어, 이것도 아깝다. 그러면 그냥 일 층만 개발하시면 됩니다. 일 층만. 일 층은 지난번 말씀드린 대로 이천에서 삼천이면 대충 외관이 개발이 돼요. 이렇게 해서 점포 일 층 개발을 해놓으면 번듯한 물건이 되고 번듯한 입점이 되어서 어, 건물을 굉장히 사시는, 사신 보람이 있을 겁니다. 어, 이렇게 하고 싶은 말씀은 많아, 많이 드리고 싶은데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야, 모이자의 야모부동산입니다. 한 주간 건강하십시오.